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몇몇 사람이 성전을 두고 그것이 아름다운 돌과 자원 예물로 꾸며졌다고 이야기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그러면 스승님, 그러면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그 일이 벌어지려고 할 때 어떤 표징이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왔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전쟁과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한 일이 반드시 먼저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큰 지진이 발생하고 곳곳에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큰 표징들이 일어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안녕하세요. 오늘 복음 말씀을 바라보면서 요즘 시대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마치 종말이 가까워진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미 유사 종교에서는 몇몇 교주들이 자신을 재림 예수라고 직접 얘기하기도 하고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면서 나를 믿어야 된다고 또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보혜사 성령이라고 자신을 얘기하면서 마치 하느님의 모든 구원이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이 왔다 하고 말할 것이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렇게 말한다고 하시죠. 얘기했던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동시에 전쟁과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지금 세계 곳곳에서 전쟁도 일어나고 있죠. 그죠? 자, 그리고 또 보죠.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이 일도 지금 벌어지고 있죠. 큰 지진이 발생하고, 지진은 아직 안 일어났습니다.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전염병도 코로나19로 <laughs> 생겼었었죠. 큰일 났습니다. 이제 종말입니다. 어떡하실 거예요? 예? 어떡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우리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게 되면 하느님의 구원을 전하는 모든 이들은 자기 자신을 하느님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전한 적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예고하고 주님을 가리키게 그렇게 예언을 했었죠. 그러니 오늘 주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디에서 기적이 일어났다고 해서, 또 어디에서 정말 예수님이 나타나셨다고 해서 그런 것들에 휘둘리거나 그런 것, 현상적인 것들에 내가 목매 가지고 거기를 쫓아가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과 성체 안에 계십니다. 말씀과 성체 안에. 우리가 드리는 이 미사 안에 현존하고 계시고, 그리고 모든 식별 기준이 뭐냐면 거기에 예수님의 말씀과 성체 성사가 있는가 없는가, 이게 모든 것의 식별 기준인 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영성운동이 있다 할지라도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하느님을 체험했다고 고백한다고 할지라도 그곳에 하느님의 말씀과 성체 성사가 없다면 그것은 거짓된 것입니다. 그 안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 봅시다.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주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 하나님께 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바로 하느님 말씀과 성체 성사 안에 머무르는 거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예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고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세례자 요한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 봅시다. 사람들이 엄청나게 세례자 요한을 사랑했었고 그가 마치 메시아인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했었어요. 예루살렘에서 사제들과 레위인들이 사람을 보낼 정도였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보려고. 그때 세례자 요한이 사람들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자기 자신이 예수님이 아님을 통해서, 부정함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어요? 자기에 대한 모든 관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게. 이렇게 세례자 요한은 그런 모범을 보여줍니다. 참된 예언자는 자기 자신을 하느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하느님이 아님을 사람들에게 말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참된 예언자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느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 나를 하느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마음, 성경은 처음부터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마음에서부터 모든 악이 시작되었고 모든 죄가 시작되었고 모든 어둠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창세기에서부터 얘기해주고 있죠. 뱀이 하와에게 유혹하게 될 때 이걸 먹으면 하느님처럼 된다 라고 얘기했죠. 자기 자신을 하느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자기 자신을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여러분들 거기에는 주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네. 따라갈 필요도 없고 속을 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미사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시고 이 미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말씀을 이야기해주고 계시고 이 미사를 통해서 성체 안에 살아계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들을 만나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현상적인 것, 나를 막 놀랍게 뒤집어 놓고 흔들어 놓을 수 있는 것, 거기에는 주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그런 요란한 방법으로 당신을 계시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뭐죠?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있을 때 바람 속에도 계시지 않았고 지진 속에도 계시지 않았고 어디에 계셨죠? 고요함 속에 부드럽고 조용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다가오시죠. 요즘 시대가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하느님을 이용해서 속이고 사기치고, 지금 제 유튜브에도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글을 읽어보게 되면 결국에는 돈을 요구하는 글입니다. 돈을 요구하는 글. 예.
저는 그런 거 전혀 안 해요. 그러니까 댓글도 안 달아요. 다른 그 가톨릭 채널에다가도 댓글도 전혀 안 달아요. 저는 돈도 요구 안 합니다. 카톡으로 만나자고 얘기도 안 합니다. 근데 참 신기한 건 뭐냐면 몇몇 교우들은 그 글을 읽어보고 저한테 뭐라고 댓글을 달아줬냐면 신부님이 아닌 걸 곧바로 첫 단어부터 직감해가지고서 바로 삭제해버렸다고, 예. 그렇게 얘기해주는 교우들도 있었습니다. 진실한 믿음 안에 있으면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인지 하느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 오는 것인지 그거를 다 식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일독서에 보면은 묵시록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러자 그 천사가 땅 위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들이고서는 하느님 분노의 큰 포도학에 던져 넣었습니다. 묵시록은 하느님 나라가 오기 전에 악으로 상징되는 대탁녀 바빌론과 그 다음에 그 악마의 졸개들인 죄인들, 악인들이 하나씩 하나씩 하느님 앞에서 무너져 내리고 그리고 하느님 앞에서 패배하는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그려주고 있습니다. 하느님께 믿음을 간직한 이들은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하느님 나라에 대한 희망과 또 하느님에 대한 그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신앙을 지키면서 천상도성 예루살렘의 주인이 되는 그 이야기가 묵시록 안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딴 데 가지 마시고 구원은 바로 여기에 있으니까 딴 데 가지 마시고 속지도 마시고, 조용히 감실 앞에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펼쳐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읽고 하루하루 성실하게 주님의 말씀을 실천해 나가는 삶, 바로 그 삶 안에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따라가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주님 말씀으로 내 삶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십시오. 요란한 것을 보고 확인하고 거기에 뭐가 있다고 내가 검증하려고 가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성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과 대화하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이게 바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길입니다. 가짜들은 원래 자기가 진짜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가짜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진짜는 진리를 이야기할 뿐이죠. 세례자 요한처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수많은 사도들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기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고백을 하는 것처럼 진짜는 항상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해줄 뿐입니다. 가짜는 자기가 하느님이라고 얘기하죠. 이 정도는 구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충분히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그래요. 아직도 전보로 다니는 사람이시요? 네, 그래요. 내가 점쳐줄 테니까 나한테 전보로 와요. 그러면 네, 내가 점 봐줄게요. 네. 농담이에요. 우리 모두 그들 뒤를 따라가는 어리석은 신앙인이 아니라 착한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가는 신앙인, 주님 안에 머무르는 신앙인, 주님의 말씀으로 내 삶부터 나의 오늘 하루부터 변화시키는 신앙인, 구원은 나의 일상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 삶이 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숙제 드립니다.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저녁기도 이미 다 하셨을 것이니까 오늘 하루 마무리하시면서 내가 오늘 하루 어떻게 지냈는지 잘 성찰해보고 주님께 감사 기도를 한번 드리고 잠자기 전에, 그리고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기 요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그리고 또 굳건한 믿음을 주시기를 또 한번 덤으로도 이렇게 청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아멘.